안녕하세요. 진심으로 클레오입니다. 오늘은 전자책을 만들면 좋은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상세하게 제 이야기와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전자책을 만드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저는 제 경험을 비추어 봤을 때 바꿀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직장 다니면서 쉐어하우스를 운영하고 있고 전자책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5년 전에는 제가 쉐어하우스를 처음 시작한 그 과정과 알게 된 지식들 전자책으로 만들어서 크몽에 등록해서 판매를 시작했고요. 5년 동안 쉐어하우스 전자책으로 판매한 수익을 보니까 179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5년에 179만 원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네, 적죠. 네, 그 정도 가지고 안 되죠. 그리고 그것도 1년에 한 36만 원 정도 될 거고요. 한 달로 따지면 3만 원도 채 안 되는 수익이 생기는 거거든요. 금액으로 보면 정말 작지만 그 수익 외에 굉장히 많은 파이프라인을 늘릴 수 있는 기회와 또 전자책이 아니었으면 만날 수 없는 분들과의 연결, 새로운 저의 브랜딩을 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만났기 때문에 감히 전자책을 만드시면, 그리고 만들고 난 후에 그것을 더 적극적으로 알리는 활동을 하시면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전자책의 위력을 깨닫고 전자책을 만드는 과정에 대한 강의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강의 과정의 내용을 이제 주제의 전자책으로 만들기 시작, 그리고 완성이 돼서 또 크몽에 등록을 해서 팔았고요. 또 저의 블로그를 통해서 강의를 모집하고 계속 수익화를 진행했어요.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쉐어하우스만큼이나 두 번째 월급 외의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게 갑자기 한 달에 몇백씩 벌고 제가 유명해지는 그런 과정은 아니었고요. 반대로 도전하지 않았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성과와 의미를 만들어주는 기회가 됐어요. 이 과정을 통해서 저는 자신감도 얻었고요. 새로운 기회도 열렸고요. 전자책이 아니었다면 만날 수 없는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공유할 것이 없거나 나는 전문 지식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자책을 만드는 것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또 여러분들도 저처럼 새로운 기회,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는 또 다른 아이디어가 생기실 거예요. 끝까지 영상을 봐주세요. 전자책을 만들면 좋은 이유. 첫 번째, 새로운 소득원과 기회를 창출할 수 있어요. 처음에 제가 쉐어하우스 전자책을 만들었을 때 부수입이 조금 생기지 않을까? 네, 정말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건 그 부수입 뒤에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과의 연결, 또 새로운 시장이었어요. 제가 쉐어하우스 전자책을 크몽에 올려서 한 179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는 동안에 그것뿐만 아니라 전자책에 대한 과정, 강의를 또 열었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전자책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러 오시는 분들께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도, 또 어떤 모임의 워크샵 그분들한테 전자책을 만들면 좋은 이유, 또 전자책을 만드는 과정, 이렇게 만들고 나면 어떻게 하세요? 라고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강의도 했었고요. 또 평상시에는 만날 수 없는 분들하고 협업할 수 있는 기회도 생겨서 그분들하고 같이 프로젝트도 했고 자기개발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전자책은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강의를 하든 협업을 하든 어디서 누군가를 가르치든 기회는 그리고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전자책은 24시간 연중무휴로 움직여주는 나의 디지털 명함 같은 거예요. 두 번째, 자신을 믿고 과감하게 꿈을 향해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저도 처음에는 저의 첫 전자책, 쉐어하우스 전자책을 만들었을 때 그런 생각했어요. 누가 내 책을 돈 주고 사보지? 누가 내 책을 읽으면 창피해서 어떡하지? 네, 그런 의심 저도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사람들이 내가 만든 전자책을 보고 나한테 질문을 해오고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니까 생각이 바뀌었어요. 공감해줬고 전자책으로 만든 이 내용들에 대해서 인정해주니까 또 다른 이전에는 몰랐던 자신감과 성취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할 수 있었던 게 전자책을 만드는 과정을 강의로 만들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주제, 전자책을 만드는 과정을 또 전자책으로 만들었다는 것. 그렇게 해보니 또 저한테 제안이 들어오는 강의들에 대해서 제가 무조건 yes하게 되는 습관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누구한테 물어보고 결정할 게 아니라 내가 내 지식과 경험과 정보를 정리해서 이 정보가 필요한 사람에게 알기 쉽게 알려주는 과정을 만드는 상품이니까요. 세 번째, 서클을 바꾸고 인생을 바꾸세요. 가장 놀라운 부분은 이 세 번째 이유인데요. 수익 부분 외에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것이 매우 큽니다. 전자책을 만들고 나니 이전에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한정적인 사람들 뿐이었는데요. 전자책으로 연결된 다른 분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내가 몰랐던 분야도 알게 되고 또 내 주변에 사람들이 나와 비슷한 성장지향적인 분들하고 연결이 되더라고요. 전자책을 만들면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로서 자신을 포지셔닝 할 수 있고요. 전자책을 만들면서 완성한 것들을 홍보하고 판매하기 위해서 내용에 대한 실행력을 나 스스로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활동을 해보니 평소에 동경하던 분들과 협업할 수 있는 기회도 생겼고요. 나를 더욱 성장시키는 워크숍이나 이벤트에 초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게 아니더라도 내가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성장지향적인 분들과의 어떤 모임이라든지 자기개발 커뮤니티를 운영할 수도 있어요. 5명의 야심찬 사람들하고 함께 있으면 자신의 성장이 더 가속화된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전자책을 만드는 건 그런 사람들을 당신의 삶에 끌어들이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누군가를 돕겠다는 생각으로 잘 만들면 그 의도와 목적이 상대방한테 명확하게 전달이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전자책을 쓰는 게 처음엔 겁이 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 말을 한번 믿어보세요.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일입니다. 당신의 지식과 경험이 소중하다는 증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자책이 저한테 수백만 원의 수익을 안겨주거나 제가 유명해지는 결과를 갖다 준 건 아니에요. 저는 제 경험과 지식으로 누군가를 돕겠다는 생각으로 전자책을 만들어 보니 내 경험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작은 발걸음이 더 많은 소득과 기회와 사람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나는 나눌 게 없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알고 있는 경험과 지식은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정보, 유용한 꿀팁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누군가를 돕는다는 생각으로 잘 알려주고 자세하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들을 글로 적으세요. 그리고 그걸 전자책으로 만들어서 저처럼 전자책 여행을 떠나보세요. 작게 시작하고 꿈은 크게 가지셔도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전자책을 만드신다면 어떤 주제로 만들고 싶으세요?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개인이 성장과 파이프라인 늘려가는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